2021년 9월 세계 금 보유량의 최신 순위가 발표되었습니다. 미국이 약 8,133.5톤으로 세계에서 가장 많은 금을 보유하고 있으며 독일과 이탈리아가 각각 약 3,359.1톤, 2,351.8톤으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. 프랑스와 러시아는 각각 약 2,436.0톤과 2,198.5톤의 금을 보유하고 있으며 중국은 약 1,948.3톤으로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습니다. 스위스와 일본, 인도, 네덜란드도 상당한 양의 금을 보유하고 있어 금융 안정성을 다지고 있습니다. 국제통화기금, 즉 IMF는 약 2084톤의 금을 보유하고 있어 주요 국가들 사이에서도 눈에 띄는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금 보유량은 중앙은행의 정책에 따라 변동될 수 있으며 최신 정보는 국제금협회나 각국 중앙은행의 발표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금융 안정성을 위한 중요한 지표인 금 보유량, 앞으로의 변화에도 주목해야겠습니다.